여러분이 마시는 그 제로 음료, 원래는 살충제였다는 거 아세요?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, 진짜 실화입니다. 1976년 영국의 한 화학연구소. 150년 전통의 설탕 기업 테이트 앤 라일이 런던 대학교와 손잡고 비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습니다. 목표는 살충제 개발. 설탕 성분을 활용해 바퀴벌레를 잡는 약을 만들려던 거죠. 그런데 이 연구소의 대학원생 샤시칸트 파드니스가 역사를 바꿀 실수를 합니다. 어느 날 지도 교수가 파드니스에게 말합니다. 이 물질을 테스트해봐. 그런데 파드니스는 이걸 맛보라로 잘못 알아들었어요. 그리고 그는 살충제로 개발 중이던 수크랄로스를 입에 넣어버립니다. 그 순간 입안에 퍼진 건 강렬한 단맛이었습니다. 설탕의 무려 600배. 이 우연한 발견으로 탄생한 게 바로 여러분이 아는 그 스플렌다입니다. 1999년 출시 직후 대체당 시장 점유율 60% 이상 차지. 초기 다이어트 콜라부터 시작해 제로 음료, 제로 아이스크림까지 모든 저열량 식품의 혁명이 시작됐죠. 150년 된 설탕 회사는 이제 세계 최대 감미료 제조사로 변신. 2024년 기준 연매출 3조 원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WHO는 2023년 경고했죠. 무설탕 감미료, 체중 조절에 도움 안 된다. 과잉 섭취 우려가 커지자 업계는 더 강력한 대체당을 개발합니다. 초기 대체당 설탕의 600배 단맛, 최신 대체당 설탕의 8000배, 극소량만으로도 충분한 단맛, 섭취량 자체를 줄이는 전략이죠. 살충제에서 시작된 대체당. 지금 당신의 손에 들린 그 음료에도 이 놀라운 실수가 담겨 있습니다. 과연 이게 축복일까요? 아니면 새로운 문제의 시작일까요? 오늘의 내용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